그 저수지 앞에 지나왔었거든요. 근데 아, 오봉저수지 맞죠? 야, 개인적으로 저수지를 참 좋아해요. 그런 분위기를 좋아하는데 아, 괜히 가슴 뭉클하고 물이 꽉 차 있는 거 보고, 그리고 이 보, 이게 마을 앞에 보가 그냥 짤막짤막하니 물이 넘어가는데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그냥 물이 넘실거리듯이 사랑도 많이 넘실거렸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너무 고맙고요. 그리고 다시 한번 또 감사드리는 게 이렇게 먼 지역까지 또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또 강문경 또 응원하러 와주신 또 개인적으로 팬클럽에서 또 많이 와주셨는데요. <laughs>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임계가 이렇게 분위기가 좋을 줄 몰랐습니다. 도피하러 한번 와야 되겠습니다. 아, 신곡이지요. 아, 요 전 가수 요요미님께서 물을 한 곡 끝나고 한 모금씩 마셨는데 저도 그래도 될까요? <laughs> 그럼 저도 한 모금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섹시하다고요? <laughs> 어디요? 저기 3층에 계신 분은 우리 고모 닮았다. <laughs> 어디요? 여기. 우리는 맨날 보잖아요. 그래도 여기 임계 분들도 가까이 가서 노래하는데 계속 박수도 쳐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해서 바로 이어서 신곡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. 팽이 들려드리겠습니다.